나는 여호와라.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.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
나는 여호와다. 나 외 구원자가 없느니라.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
난 여호와라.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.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 나는 여호와라. 나 외 구원자가 없느니라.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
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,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 나는 여호와라. 나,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. 이사야 사십이, 아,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